달걀. 달걀 주세요. 달걀. 달걀. 달걀 주세요. 저 설마 할 말밖에 없나? 설마? 아, 달걀. 형님, 저에게 달걀을. 달걀. 달걀. 가지마. 너밖에 없어. 어디 갔어? 달걀. 한 마리면 고맙다. 안 돼! 소중한 닭이야. 달걀 안 주나요? 씨앗. 씨앗으로 유인해보자. 아, 닭 한 마리. 어? 저 뭐지? 뭔가 퐁퐁 뛰고 있는데. 거미다. 아니, 닭 더 없나요? 진짜 없어? 너 한 마리밖에 없어? 진짜? 진짜? 지금 나는 횃불 옆이 제일 안전할 거야. 예. 아, 저거 토끼구나. 아, 좀비 소리 났어. 아, 크리퍼. 아, 좀비다. 오케이. 어, 당근 해줬어. 닭님! 제발, 달걀. 달걀 하나만. 달걀. 난 달걀이 필요해요. 빡빡빡.
씨앗 줬으니까 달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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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creeper 오기 전에. 빨리, 빨리. 아, 왜 얘 안 나와줘? 얘 왜 달걀 안 나와줘? 진짜 안 나와줘? 안 되나요? 달걀 낳아주면 달걀, 달걀. Creeper. <laughs> 잠깐만. 아니, 너무 멀리 있는데? 내릴게요. 감사합니다. 아, 잠깐만, 잠깐만요. 야, 왜 번개까지 쳐? 완전 우리 지역 날씨 같은데? 안 돼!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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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야. 아니, 명령을 치고 있을 때 좀 봐주세요. 아, 떨, 플러시, 왜, 뭐냐? 웨더, 클리어. 오케이. 좋아. 비가 와, 비가, 비가 와, 비가 와. 이슬비가 내리는 오늘은 방송한 지 300일 되는 날은 아니지만 미리 챙기는. <laughs> 난 온종일 당신만 생각하면서 무엇을 할까 고민했죠.
아야, 맵이 깨져. 아, 진짜. 닭 없나요? 296? 렉 걸려. 렉 걸린다고. 렉 왜 이렇게 많이 걸리지? 잠깐만. 한번 나갔다 들어오자. 한 개 있으면, 그래? 한 개만 있으면 되나? 나 세 개 있어야 되는 줄 알았어. 그래? 한번 만들어봐야지, 그러면. 아, 근데 우유가 없다. 오케이. 렉 안 걸린다. 아야. 늪지대다. 늪, 설탕 있어야, 그러게? 설탕 있어야 했던 것 같은데? 아, 아까 사탕수수. <laughs> 아, 그러게 설탕 있어야 했던 것 같다. 아, 야. 그 뭐냐. 안 돼, 안 돼. 맨 이쪽에 우유 3개랑 맨 아래 밀 3개, 그리고 그 두 번째 칸에 양쪽에 설탕 하나씩 하고, 그렇네. 그거 같다. 그러네, 그러네. 아, 그렇네. 설탕. 아, 나, 이쪽에 되게 설탕 수수 많은 걸로 알고 있거든, 내가. 자, 여러분. 한번 찾아보죠. 아, 크리퍼. 크리퍼? 이 꽃 되게 이쁜 것 같아. 색깔. 응, 맞아. 설, 알, 설. 맞아, 맞아. 그거야, 그거. 어? 스켈레톤의 소리를 나만 들은 것이 아닐 것이다. 어디지? 근처에 있는데? 저기 소가 있지 않을까?
자. 깜짝이야. 말이다. 말도 있으니까 소도 있지 않을까? <laughs> 아니, 말이 있는데 소가 없겠습니까? 아니, 말이 이렇게 많은데. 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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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 오케이. 소, 소, 소. 소다, 소. 오케이. 네, 실례합니다. 와, 됐다. 이렇게 우유를 다 얻었고. 그래, 이제 설탕수수만 있으면. 설탕수수. 설탕수수. 왜 물, 쟤 되게 이 근처에서 많이 봤었는데? 야생할 때. 밀. 밀은 내가 재배해야지. 어휴, 있다, 있다, 있다. 오케이. 응, 이거랑. 자, 이제 밀 재배를. 여기 또 따면 되겠다. 아, 맞다. <laughs> 갈아야지, 갈아야지. 아. 뜨, 뜨, 뜨. 오케이. 이제 기다리면 되나? <laughs> 이제 기다리면 되는 건가요? 방종이 가까워진 소리가 들린다. 나도 들린다.
기다리면 되나? 300일까지 함께 해주신 분들 모두 너무 감사합니다. 스켈레톤. 오케이. 아. 드디어. 스켈레톤. 드디어. 농사를 마무리 지을 수 있겠어. <laughs> 농사 거의 다 지었는데. 농사 마무리할 수 있어요. 어딨지? 됐다. 이 정도면 충분히. 오케이. 오케이. 됐다. 좋아. 간다. 아, 이거 말고. 좋았어. 자, 케이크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설탕 하고, 이렇게. 이건가? 짜잔! The cake is a lie. 어딨어? 자, 케이크를 완성했습니다. 집에 들어가서 먹어야지. 네, 네, 네. 드디어 케이크 완성. 케이크를 짜잔. 또 있어. 짜잔.
케이크를 완성했습니다. 자, 300일 기념해서 케이크를 이렇게 마크에서 만들어봤는데 밀 재배가 제일 힘들었던 것 같아. 제일 오래 걸려가지고. 자, 케이크를 완성했으면 먹어봐야죠. 일단 배고픔이 꽉 차 있으니까 좀 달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뛰면 됐다. 자, 케이크 이팅식 냠. 자, 여기까지 300일 기념으로 케이크를 만들어라 였습니다. 와! <laughs> 300일까지 함께 해주신 분들 다시 한번 너무 감사드려요. 안녕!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laughs> 비야 비야 내려라. 개굴 개굴 개구리 노래를 한. 어머, 천둥까지 쳐. 아! 안 돼! 잠깐만요. 오, 잠깐만, 왜 하필 저기, 우와. 아니, 왜죠? 왜 하필 저기 크리퍼가 있는 거죠? 안녕. 아, 씨. 아, 비가 왜 이렇게 많이 와? 이거 내가 제일 늦게 심은 것 같은데? 빨리 가. 빨리 가. 집 짓고 있을까? <laughs> 밀자라는 동안? 그럼 건축을 한번 300일을 맞아. 나 뭐 하려고 했던 거 같아 기억이 안 나.
뭘 하려고 했지? 좋아요, 구독하기. <laughs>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이 소리 대체 뭐지? 아, <laughs> 아, 하늘에서 비가 내린다. 하늘에서 비가 내린다. 나를 축복해주네. <laughs> 이게 뭔가요? 천둥까지 치고. 진짜 장마인가봐. 되게 현실성 있다. 마크가 이렇게 현실성 있는 게임인지 몰랐어.